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오늘은 실링 버는 법을 알려줄게. 버는 법은 간단해. 대부분의 로아 유저라면 하고 있을 에포나 의뢰 중에 하나인 로팡섬을 이용하는 거야. 정기선을 통해 베른 북부로 이동해줘. 베른 북부에 도착했다면 텔레나 앞에서 비프를 등록하고 정이 아니라 바깥으로 출항을 해. 나왔다면 로팡섬으로 이동을 해. 도착했다면 로팡섬으로 들어가. 들어왔다면 미니맵을 켜서 에포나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하는데 어디 갔지? 아, 안 받았네. 에포나 의뢰창을 열어 수행 지역 로팡으로 검색해서 아르데타인, 베른, 슈샤이어를 받도록 해. 받았다면 다시 가볼까? 도착했다면 해당 위치에서 비프로스트를 등록해주고 콘솔 기기에 말도 걸어줘. 걸었다면 바로 다음 콘솔로 이동. 아, 여기서 잠깐. 대부분 여기서 중간부터 가는데 왔다 갔다 동선을 생각하면 밑에부터 가는 것이 더 짧아. 그래서 밑에부터 갔다가 가운데로 가는 걸 추천해. 자, 그럼 다시 가볼까? 밑에 콘솔도 말 걸고 가운데 콘솔로 이동. 가운데 콘솔도 말 걸고 아까 찍어두었던 베른 북부 비프로 이동. 왔다면 텔레나에게 말 걸어 바로 완료해주고 정기선을 통해 아르데타인으로 이동해줘. 도착했다면 위에 있는 바카디에게 가자. 바카디 앞에서 비프 등록해주고 말 걸어서 완료해주자. 다시 정기선으로 이동해서 이번엔 슈샤이어로 이동해줘. 도착했다면 위쪽에 있는 제이 루안에게 가자. 제이 루안 앞에서 비프 등록해주고 말 걸어 완료해주면 끝. 이후부터는 등록해둔 비프를 통해 로팡섬 콘솔 말걸기, 베른 북부, 아르데타인, 슈샤이어 순으로 완료하면 돼. 그럼 안녕하래요.